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라. 새로운 틀 세우기. 아주 쉽게 어떤 어려움도 없이 내면의 해답을 알게 된다. 나는 뚱뚱해지고 싶지 않다. 나는 파산하고 싶지 않다. 나는 나이 들고 싶지 않다. 나는 여기에 살고 싶지 않다. 나는 이 관계를 지속하고 싶지 않다. 나는 우리 엄마, 우리 아빠처럼 되고 싶지 않다. 나는 이 일을 계속하고 싶지 않다. 나는 이 머리가, 코가, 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나는 외로워지고 싶지 않다. 나는 불행해지고 싶지 않다. 나는 병에 걸리고 싶지 않다. 당신이 신경 쓰면 일이 점점 커진다. 앞에 적힌 말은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에 어떻게 대처하도록 배웠는지를 보여준다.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그에 반대되는 긍정적인 생각이 자동적으로 떠오르도록 배웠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다. 당신은 얼마나 자주 원하지도 않았던 것에 대해 안타까워했는가? 그렇게 하면 당신이 실제로 원했던 것을 얻을 수 있었는가? 부정적인 것에 맞서 싸우는 것은 시간 낭비일 뿐이며 인생을 변화시키는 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 원치 않는 것에 매달릴수록 원치 않는 일이 더 많이 생긴다. 당신 자신이나 인생에 관해서 당신이 싫어했던 점은 여전히 당신에게 남아있을 것이다. 당신이 신경 쓰는 문제는 점점 커져서 인생 전반에 걸쳐 자리 잡게 된다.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것에 집중하라. 앞에서 보았던 부정적인 말을 긍정적인 말로 바꾸어 보자.
나는 날씬하다. 나는 돈을 잘 번다. 나는 영원히 젊다. 나는 이제 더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간다. 나는 만족스러운 대인관계를 맺기 시작했다. 나는 나다. 나는 사랑과 애정이 가득하다. 나는 즐겁고 행복하며 자유롭다. 나는 아주 건강하다. 긍정적인 확신의 말로 생각하는 법을 배워라. 이는 당신이 하는 모든 말에 해당된다. 우리는 부정적인 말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부정적인 말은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결과를 더 많이 만들어낼 뿐이다. 나는 내 직업이 마음에 들지 않아 라고 말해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이제 마음에 쏙 드는 다른 직업을 가질 거야 라고 말하면 당신의 의식 속에 있는 길이 열려서 새로운 직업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앞으로 펼쳐질 인생에 대해서 끊임없이 긍정적으로 말하라. 하지만 명심해야 할 것이 하나 있다. 반드시 현재 시제로 말해야 한다. 예를 들어 나는 무엇이다, 나는 무엇을 하다처럼 말이다. 잠재의식은 순종적인 하인과 같아서 당신이 미래 시제로 나는 무엇이고 싶다, 나는 무엇을 할 것이다와 같이 미래 시제로 말한다면 생각도 미래에 머무르게 된다. 당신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먼 미래의 말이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문제가 무엇이든 간에 우리가 다루어야 할 주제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마치 요술지팡이를 휘두른 것처럼 자신을 사랑하면 모든 문제가 말끔히 해결된다. 자신이 훌륭하다고 생각했을 때와 인생이 뜻대로 흘러간다고 생각했을 때를 기억하는가? 사랑을 느끼고 인생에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을 때를 기억하는가? 자신을 사랑하면 좋은 기분을 느끼고 행운이 굴러들어와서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느껴질 것이다.
자신을 사랑하면 기분이 좋아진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서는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없다. 결코 자신을 비판하라는 말이 아니다. 당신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다 들리는 것 같다. 하지만 나는 항상 자신을 비판해왔는걸. 어떻게 나 자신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지? 내 부모님은, 선생님은, 애인은 항상 나를 비판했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지? 나는 그렇게 하면 안 돼. 나 자신을 비판하지 않으면 뭐가 달라지는데? 마인드 훈련. 위에서 언급한 자기 비난은 낡은 생각으로 꽉 찬 머리에서 만들어진다. 당신이 마음을 길들여서 자신을 비하하고 변화에 저항하도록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겠는가? 이제 낡은 생각은 무시하고 지금 처리해야 할 중요한 일에 몰두하자. 거울을 보고 이렇게 말하라. 나는 자신을 사랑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인다. 이제 어떻게 느껴지는가? 용서 훈련을 하고 나서 좀 더 쉬워졌는가? 이것은 매우 중요한 훈련이다. 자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항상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다. 자신을 부인하려고 애쓰던 젊은 시절에 나는 이따금씩 스스로 내 얼굴을 때리곤 했다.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무엇인지도 몰랐다. 내가 부족하고 한계가 많다는 생각이 너무 강해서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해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만약 누군가가 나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면 나는 즉시 이렇게 말했다. 왜? 나에게 사랑스러운 구석이 어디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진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면 나를 사랑하지 않을걸 이라고 생각했다. 모든 좋은 일은 자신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때야 비로소 시작된다는 사실을 나는 전혀 알지 못했다. 나 자신과 평화롭고 사랑이 넘치는 관계를 맺기까지 참으로 많은 시간이 걸렸다. 우선 내가 생각하는 장점을 아주 사소한 것까지 찾으려고 했다. 이것만으로도 나의 건강 상태가 좋아졌다.
건강은 자신을 사랑할 때만 주어지는 것이다. 경제적 성공과 사랑과 창조적인 표현력도 마찬가지다. 시간이 지나서 나는 자신의 모든 부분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 예전에는 부족한 점이라고 생각했던 것까지 포함해서. 그러자 그때부터 나는 발전하기 시작했다. 훈련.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인다. 나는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 이 훈련을 시켰고 결과는 매우 놀라웠다. 한 달 동안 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받아들인다라고 반복해서 자신에게 말하라. 하루에 최소한 삼사백 번을 반복하라. 절대 많은 횟수가 아니다. 걱정하는 일이 있으면 당신은 하루에도 삼사백 번 넘게 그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가. 스님이 불경을 외는 것처럼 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받아들인다라고 쉬지 않고 말하라. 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받아들인다 라고 말하면 틀림없이 의식 속에 묻혀있던 온갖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른다. 이렇게 뚱뚱한데 어떻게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겠어. 이 말이 효과가 있다고 믿으면 바보지. 나는 칭찬할 만한 구석이 없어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르면 마인드를 통제해야 한다. 부정적인 생각을 모두 무시하라. 이 생각을 무심히 바라보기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과거에 갇히게 된다. 이 생각들을 향해 난 너희들을 떠나보내고 있는 모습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일 거야 라고 부드럽게 말하라. 이 훈련대로 할지 말지 미처 결정하기도 전에 말도 안 돼. 그대로 될 리가 없지. 거짓말이야. 어이없어. 내 모습이 이런데 어떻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라는 거야. 라는 생각이 떠오를 것이다. 이 모든 생각을 그냥 흘려보내자. 단순히 저항하려는 생각일 뿐이다.
당신이 믿지 않는 이상 그 생각들은 당신에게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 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받아들인다. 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받아들인다. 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받아들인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누가 무슨 말을 하든 누가 어떻게 하든 계속 이렇게 말하라. 남들이 당신을 비난할 때에도 이렇게 말하라. 그러면 자신이 변화하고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가 허락하지 않는 한 생각이 우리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는 없다. 생각은 말이 뭉쳐있는 것 뿐이다. 생각 자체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우리가 의미를 부여할 뿐이다. 우리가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생각만 가려서 하도록 하자. 자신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할 수 있어야 한다. 내가 당신에게 계속해서 너는 돼지야, 너는 돼지야 라고 말한다면 당신은 나를 보며 웃을 수도 있고 화가 나서 나에게 미쳤다고 말할 수도 있다. 내가 한 말이 사실이라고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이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자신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 중에는 말도 안 되는 내용이 많다. 당신의 몸무게가 당신의 가치를 결정짓는다고 생각한다면 너는 돼지야라는 말을 믿게 된다. 우리가 자신의 어느 부분이 이상하다고 생각하면 많은 경우 그 이상한 점이 바로 우리의 개성이다. 우리만 갖고 있는 특별한 점이다. 자연은 절대로 반복하는 법이 없다. 지구가 생긴 이래로 똑같은 눈송이가 내리거나 똑같은 빗방울이 떨어진 적은 한 번도 없다. 심지어 데이지꽃도 서로 생김새가 다르다. 지문이 서로 다르듯이 우리도 서로 다르다. 우리는 다르게 만들어졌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거나 경쟁하는 일도 없을 것이다. 다른 사람처럼 되려고 애쓰다 보면 영혼이 움츠러든다. 우리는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지금처럼 나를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기 전까지는 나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전혀 몰랐다. 아는 대로 실천하라.
행복해지는 생각을 하라. 기분이 좋아지는 일을 하라. 당신을 기쁘게 하는 사람과 함께하라. 몸이 좋아지는 음식을 먹어라. 당신이 기분 좋게 느끼는 속도로 움직여라. 잠시 토마토 나무를 생각해보자. 튼튼한 나무에 백 개 이상의 토마토 열매가 열린다. 열매가 가득 열린 토마토 나무가 되려면 우선 조그만 씨앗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그 씨앗은 전혀 토마토 나무처럼 보이지 않고 토마토 나무 같은 맛도 느껴지지 않는다. 당신이 씨앗에 대해서 잘 모른다면 정말 토마토 나무 씨앗이 맞는지 확신할 수 없을 것이다. 일단 이 씨앗을 비옥한 땅에 심고 물을 주고 햇빛이 비치게 하라. 조그만 싹이 처음 나왔을 때 당신은 그 싹을 밟으면서 토마토 나무가 아니잖아 라고 말하지는 않을 것이다. 오히려 그 싹을 바라보며 어머나 드디어 나왔구나 라고 말하며 기쁨에 겨워 그 싹이 자라는 것을 지켜볼 것이다. 당신이 계속 물을 적당히 주고 햇빛이 비치게 하면서 잡초를 뽑아주면 열매가 백 개도 넘게 열린 튼실한 토마토나무로 자랄 것이다. 조그만 씨앗에서 시작했을 뿐인데도 말이다. 당신이 겪는 경험도 이와 마찬가지다. 나무를 심는 땅은 당신의 잠재의식이다. 씨앗은 새로 배운 긍정적인 말이다. 앞으로 겪게 될 모든 일이 이 작은 씨앗에 들어있다. 긍정적인 말을 계속해서 씨앗에 물을 주고 긍정적인 사고로 빛을 쬐어주어라. 가끔씩 떠오르는 부정적인 생각인 잡초를 뽑아주어라. 그러다가 처음으로 작은 결실이 보이면 밟으면서 이걸로는 부족해 라고 말하지 마라. 대신 이 첫 결실을 바라보며 어머나 드디어 결실이 맺었구나. 정말 효과가 있구나 라고 기뻐하며 외쳐라. 그러면 그 결실이 자라서 당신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훈련, 새롭게 변화하기. 이제 당신의 문제점을 적은 목록을 긍정적인 말로 바꿀 차례다. 아니면 당신이 바꾸고 싶은 바를 목록으로 작성할 수도 있다.
당신의 문제점 목록이 이와 비슷하다면 내 인생은 엉망이야. 살을 빼야 해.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아. 이사가고 싶어. 내 직업이 마음에 안 들어. 좀 더 꼼꼼해야 돼. 나는 일을 충분히 하지 않아. 나는 많이 부족해. 다음과 같이 바꾸어 보자. 좋은 상황을 만들어내는 패턴으로 바뀌었어. 나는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과정에 있어. 내 몸은 행복해하고 날씬해. 나는 어디를 가든지 사랑받아. 내가 사는 곳은 완벽해. 이제 마음에 드는 새 직업이 나에게로 와. 나는 꼼꼼해. 나는 일을 참 잘해. 나는 자신을 사랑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인생이 나에게 최상의 것을 가져다줘. 나는 최고가 될 자격이 있어. 나는 그걸 믿어. 이 가운데 당신이 바꾸고 싶다고 목록에 쓴 내용도 있을 것이다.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며 안전한 공간에서 지내고 자신을 믿고 위해주면 몸무게가 정상이 될 것이다. 머릿속에 생각이 짜임새 있어지고 사랑이 넘치는 관계를 맺고 새로운 직업과 새로운 집이 생길 것이다. 이것은 토마토 나무가 자라는 놀라운 방법과 같다. 이 기적 같은 방법으로 우리의 바람을 이룰 수 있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의 인생은 끊임없이 변한다. 인생의 매 순간이 새롭고 신선하고 중요하다. 나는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내가 말하는 대로 생각한다. 오늘은 새로운 날이다. 나도 새로운 나다. 나는 예전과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말하고 다르게 행동한다. 사람들도 나를 예전과 다르게 대한다. 새로운 사고방식이 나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다. 새 씨앗을 심는 것은 기쁜 일이다. 이 씨앗이 나에게 새로운 경험을 가져다 줄 것을 알기에 기쁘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